부처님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시여, 여기 해동 대한민국에 태어난 나는 오늘 법신의 일대사 인연계를 받아지니요 다시는 어둠의 세계에서 살아가지 않기를 맹세합니다. 나의 마음은 사유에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의 삼독에 빠져 우주의 공유심의 뜻을 모른 채 살아왔음을 참회합니다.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몸으로 느끼고 의식했던 모든 행동이 나의 사유심이었음을 참회합니다. 이제 나는 새로운 나로 태어나기를 발원하며 법신의 금강계를 받아 지니려 하오니 나에게 법신의 계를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한 법신 부처님께 기의합니다. 거룩한 법신의 가르침에 기의합니다. 거룩한 법신의 스님들께 기의합니다. 이상 삼기를 받아 지니었습니다. 신도오계는 첫째, 살생하지 말라. 둘째, 도둑질하지 말라. 셋째, 사음하지 말라. 넷째, 이간질하지 말라. 다섯째, 술 마시지 말라. 이상 다섯 개의 계를 받아지니 나는 재가 수행자인 수행불자 일반불자입니다. 여섯째, 꽃다발을 갖지 말고 향수를 몸에 바르지 말라. 일곱째, 노래하고 춤추고 풍류자비하지 말며 그런 것을 하는데 가서 보고 듣지 말라. 여덟째, 높고 넓은 평상에 앉지 말라. 아홉째, 때 아닌 때에 먹지 말라. 열째, 돈과 금은 보물을 손에 쥐지 말라. 이상 3이 3인이 10계를 받아 지니니 포교사와 3이 3인입니다. 거룩한 구족계를 받아 지니오니 비구 250개와 비구니 348개와 대승보살의 48개를 받아 지니겠습니다. 예비 비구니 개인 식참하나의 육법계는 첫째, 염심으로 남자와 몸을 맞대지 말라. 둘째, 남의 금전을 훔치지 말라. 셋째, 축생의 몸을 함부로 끊지 말라. 넷째, 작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 다섯째, 때 아닌 때에 음식을 먹지 말라. 여섯째, 술을 마시지 말라입니다. 이 계는 현시대에는 맞지 않으니 폐지함을 권합니다. 이 땅의 법신이시여, 이제 칠불 통계를 받아 지니겠습니다. 재앙막작하고 중성봉행하라. 자정기심하면 시제불법이니라. 나쁜 짓 하지 않고 착한 일 많이 하며 제 마음 깨끗이 하면 이것이 불법이다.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시여, 계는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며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고의 계는 법신의 계이니 자신의 출가 재가의 인연에 따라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최선의 법신계입니다. 이제 법신의 십바라밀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십바라밀은 보시지계 인육전징 선정지혜이며 봉사와 실천 내민 희생을 마지막 사바라밀로 하여 이제 육바라밀을 실천하고 십바라밀을 실천하겠습니다. 많은 계를 받아 지니는 것보다는 자신의 본성을 열기 위한 노력이 최선의 법신계입니다.
나의 법신이시여, 이제 저에게 법신의 계를 내려주십시오. 태어난 누구나 자신의 소속감, 책임감, 의무감을 갖고 최선을 다해 수행전법 포교하라. 이것이 법신의 최고의 계입니다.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같이 하세요. 참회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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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에 나의 모든 업을 참회합니다.
전생에 나의 모든
자, 이제 편하게 앉으시오. 없었어 원래요. 여기.